조기에 내가 움직이면 안 돼, 알았지, 얘들아? 움직이고 있으면 얘기해줘. 안 움직여야 지킨 거야. 자, 어쨌든 간에 지나갔습니다. 타임은 워프 됐습니다. 자, 다시 도로록 봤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자, 평행이동을 하는데 얘들아, 바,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일단은 여러분 지나갔던 내용이니까 바로 갈게요. 자, 위로 몇 칸 갑니까? 위로 만약에 한 칸을 갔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평행한 직선이 나올 것이고, 두 칸을 가면은 요렇게 평행한 직선이 나올 거야. 됐지? 그것을 우리는 어디에 붙이자? 요 원래 있던 함수 뒤에다가 세로 방향으로 올라간 것만큼 바로 붙이면 돼. 그래서 첫 번째 이 아이는 y는 이엑스에다가 더하기 일, 얘는 y는 이엑스에다가 더하기 이, 이렇게 바로 붙이면 된다 이 말이야. 됐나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가 만약에 하나, 둘, 세 칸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직선이 나왔다. 평행하던. 얘는 y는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뒤에 더하기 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우리는 이 삼이라는 녀석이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그게 뭐였어요? 이름하여 y절편요. 됐죠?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x절편이야. 알았어? 절편을 얘기하는데 선생님 x절편 얘기해봐. 삼 콤마 영요 쳐맞아요. 틀린 거야. x절편을 얘기하라 그러면 답이 뭐로 나와야 된다? 숫자로 나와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수학에서는 친절할 필요가 없다고 해있어. 권순범, 너 이름이 뭐야? 라고 얘기하면은 순범이요 라고 얘기하지, 권순범요 하면 쳐맞아요. 됐죠? 성이 뭐야? 그러면 권씨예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름이 뭐야? 어, 성이 뭐야? 권순범요 쳐맞아요. 이름이 뭐야? 권순범요 쳐맞아요. 그래서 성과 이름이 뭐야? 라고 얘기했을 때 권순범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알겠지? 수학에서는 깐깐하고 더러운 학문이에요. 됐죠? 자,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y절편을 얘기하시오 하면 삼이라고 읽어주셔야 됩니다. 영 콤마 삼 하면 안 돼요. y절편의 좌표를 얘기하시오 하면은 영 콤마 삼이라고 얘기해야 되고. 알겠지? 그거 분리를 해줘야 돼. 자, 그거 봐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y절편 올라가는 거, x절편 올라가는 것까지 바로 또 얘기한다면, 자, 베이비 보세요. 하나 더 할게요. 이렇게 있는데, 요래 지납니다. 이 점의 좌표가 A고 이 점의 좌표가 B야. 그러면은 우리는 이 일 차 함수에 요게 바로 뭐다? x절편. 자, x절편 두 가지 표현할게요. x축과 만나는 점의 끝이 중요해. 뭐라고? x좌표.
됐지? 또는 y equal 영일 때 그때 뭐 x의 값, 요 두 개가 x절편이야. 나타내는 두 가지 식이야. 그래서 장리 되겠니? 그럼 y절편은 여러분들이 한번 적어볼 수 있겠나요? y절편도 두 가지. 됐죠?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또는 x가 영일 때 y의 값, 이게 y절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절편은 a가 되고 y절편은 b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좌표로 나타내시오 하면은 반드시 영, b와 누구 a, 영으로 나타내는 것도 여러분들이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오케이. 자, 요거 봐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문제 하나 풀면서 끝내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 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 이십팔 번. 좋은 문제죠. 아주 필수적인 문제. 에센셜. 에센셜 맞나요? 필수적인 문제. 자, 보세요. 좀 전에 했던 내용들이 다 나옵니다. y축의 방향으로 칠만큼 평행이동을 시켜요. 그러면 베이비 여기에서 그대로 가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서 오케이 플러스 칠만큼 이렇게 평행이동을 시키라 이 말이야.
플러스 칠.
됐지? 이게 일 단계. 그 다음 이 단계가 누구야? 자, 아까 쌤이 러블리 했던 뭐가 나왔어요? 지날 때가 나왔죠. 다섯 글자로 외웁니다. 지난다, 대입. 지날 때, 대입. 지나고, 대입. 지나면, 대입. x에 사, y에, sorry, x에 m, y에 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누구 넣고요? 사 넣고요. 여기에 누구 넣으라고요? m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나머지는 동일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플러스 칠 이렇게 산수해 주시면은 m의 값이 나온다. 됐나요? 음. 아주 기본적인 문제이면서 아주 중요한 문제. 됐습니까?
네.
산수는 할 수 있겠죠? 더해서 제끼라고 하고 하면 되잖아. 얼마 돼? 제끼라고 하면은 인마가 일로 넘으면서 m 되고 이거 얼마야? 오지? 넘어오면은 일, 이래 되나? 됐쇼? 오케이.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자, 연필 잡아서 여러분 삼십 번 바로 한번 풀어보세요. 삼십 번. 삼십 번. 빨리, 빨리, 빨리 한번 풀어봐. 자, 분수가 나와도 쫄지 마라. 소수가 나와도 쫄지 마라. 어차피 수는 똑같은 수다. 분수 나온다고 못 푸는 애들이 있어. 어리석은 아이들이야. 똑같은 수야.
자, 되었습니까? 삼십 번 답 나오나요, 여러분? 예. 오케이. 자, 풀 수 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확실히 초점이 떨려. 자, 갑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여러분. 자, 그 다음 중요한 내용 가겠습니다. 자, 음, 되게 중요한 내용, 되게 중요한 내용. 자, 뭐 나옵니까, 여러분? 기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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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 여러분, 각도기를 처음 만져봤었죠. 그래서 각도기가 있을 때 각을 재시오 할 때 어떻게 재야 된다 했어? 응? 각도기의 센터를 요점에 맞춰가지고 요렇게 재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래 안 재고 어떤 애가 이런 식으로 재면은 이게 여러분 각을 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잰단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각을 재면서 요 원점하고 요게 맞도록 해서 오른쪽 반시계 방향으로 읽어서 우리는 각의 크기를 재었습니다. 됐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여러분 그 이후에 우리는 각도기를 쓴 적이 거의 없어. 맞지? 각도기로 각을 재었다는 것은 그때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한번 배우고 난 다음에 거의 쓸모가 없다 이 말이야. 앞으로 뒤로 가면 갈수록 더 쓸모가 없어요. 각은요. 육십 분법이라는 각, 이 삼십 도라는 이거는 이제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볼 수 있어요? 목욕탕 가면은 사우나에 보면은 온도계, 거기서는 이제 볼 수 있고 거의 잘 쓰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또 안 써요. 각 자체가 호도법이라는 새로운 단위를 또 배웁니다. 됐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자, 우리가 직선이 있으면 이렇게 기울어진 정도가 있을 거잖아. 어떤 애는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어떤 애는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어떤 애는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이것을 문제 풀 때마다 각도기로 각을 잰다는 거는 좀 어리석은 것 같아. 맞죠? 그래서 수학적으로 직선에서 기울어진 정도를 뭐로 나타내자? 값으로 나타내자. 수로 나타내자. 약속을 했다고. 어떻게 약속을 했느냐? 선을 두 개를 긋자 이 말이야. 무슨 선? 바둑판을 긋자 이 말이야. 이렇게 평행한 가로선과 이렇게 평행한 세로선을 긋자 이 말이야. 됐죠? 어디든 끄란 말이야. 어디든, 어디든 끄란 말이야. 이렇게. 어디든 이렇게 끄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됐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점 두 개를 요 점과 요 점으로, 그리고 또 요 점과 요 점으로, 그리고 요 점과 요 점으로 나타내는 것이 일반적인 표현이 되겠어. 그래서 이 A점이 이 B점으로, 여기서 C점이 이 D점으로, 여기서 E점이 이 F점으로 어떻게 갔느냐.
를 수학적으로 나타내자. 그게 기울기다. 됐지? 그래서 기울어진 정도를, 이거는 많이 기울었어요. 이거는 적게 기울었어요. 이거는 거꾸로 기울었어요. 이렇게 읽기는 힘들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수, 수학으로 딱딱 나타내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것이 뭐냐? 이 A라는 점이 B라는 점으로 갈 때 어떻게 가는 거야? 바로 날아가는 게 아니고 X축의 방향으로 얼마를 가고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얼마를 가서 이 점으로 왔는지를 나타내자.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는요, 이렇게 나타내기로 했습니다. 자, X의 변화량이라는 말도 좋고요. 요거는 보통 고등학교 때 많이 쓰고 그냥 우리는 증가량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리고 Y의 증가량. 요렇게 분수로 쓰기로 약속을 했어. 됐지? 각도기가 없으니까. 됐어? 그래서 분수로 X가 변화했는 것이 분모, Y가 변화했는 것이 분자. 조금 있어 보이게 적으면은 고등학교 때 나오는 형태 델타 X분의 델타 Y. 요게 이제 그리스 문자로 영어 D에 해당하는, 여러분들 독서백편에 보면은 이상하게 생긴 문자 있었죠. 알파, 베타, 감마까지는 읽었는데 마지막에 잘 못 읽었는 애. 응? 요게 델타 소문자, 이게 델타 대문자. 요렇게 있는 거 있어요. 요거 시그마 소문자. 요렇게 있는 거 있어. 이건 시그마 대문자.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고대 이제 그리스에서 걔들이 썼던 문자들이야. 뭐 그런 것들이 있어. 자, 그래서 이제 이 델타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변화했는 것을 많이 나타내는 과학 용어에서도 많이 써요. Difference가 뭐예요? 차이. 차이가 뭐죠? D로 시작하죠. 그래서 이렇게 D로 많이 쓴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일단 여러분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어. 그러면은 변화량, 증가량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움직였는 걸로 보면 돼. 자, 베이비. 가장 기본적인 형태 다시 한번 더 갑시다. 자, 조금만 더 힘내요. 여기 있는 i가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것이 우리는 플러스라고 얘기하고 증가한다라는 말을 씁니다. 뭐에 대해서? X의 방향으로. 그럼 여기 있는 i가 왼쪽으로 갑니다. 이게 우리는 감소한다라고 하고 마이너스 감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X의 오른쪽 왼쪽이 좀 헷갈려. 내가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전진 후진으로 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잘 안 헷갈릴 거야. 내가 바라보고 있는 쪽으로 전진하는 게 플러스다.
그러면 뒤로 오는 게 뭐야? 마이너스겠잖아. 근데 내가 바라보는 방향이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면은 이게 플러스가 될 거고 이게 마이너스가 될 거란 말이야. 맞지? 그 여러분들과 쌤이 보는 방향도 틀린 게, 여러분 오른손 들어봐. 쌤 오른손 들어볼게요 하면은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왼쪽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항상 좌우는 좀 헷갈려요. 어디 있냐에 따라서 좌우는 헷갈려요. 근데 상하는 잘 안 틀려요. 달나라 가도 상하는 잘 안 틀려요, 애들이. 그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게 뭐겠노? 증가 맞겠니? 내려오는 거는 뭐다? 감소. 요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임의로 정했다고 생각해 줘야 돼. 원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갈 때 증가야. 됐지? 위아래는 알 수 있겠지? 위로 증가, 아래는 감소. 자, 그러면은 요 A점에서 B점으로 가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갔다가 위로 가라. 이런 식으로. 됐나요? 자, 어떤 점이 있을 때요. 이렇게 파악하자 말이야. 자, 요 점이 있고 요 점이 있다 이 말이야. 요렇게 지나는 직선이 있고 이 점의 좌표가 이 일이고 여기가 뭐 십, 뭐 오 할게요. 됐나요? 됐죠? 그러면은 이 점 A라는 점에서 이 점 B로 갈 때 어떻게 가야 된다고? 사다리 타고 가면 안 된다고. 알지? 반드시 요렇게 수직으로 끄고 수직으로 꺼서 가야 된다고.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 있는 I가 오른쪽으로 걸어요. 얼마만큼 걸었어요? 여덟 칸 걸었습니다. 플러스 팔. 그리고 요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죠? 얼마만큼 올라갔나요? 플러스 사만큼. 되겠지? 그래서 이것을 분수 여기에다가 적자 이 말이야. 플라 팔분의 플라 사 약분하면은 이분의 일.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직선이 기울어진 정도를 숫자로 나타내어서 이분의 일이라고 나타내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자, 보시면은 여러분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는 전부 다 기울기 양수야. 얘가 플러스고 얘가 플러스일 거니까. 맞지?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플러스 플러스, 요렇게 올라가는 것도 플러스 플러스일 거다 이 말이야. 그죠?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 아래로 가는 것은 요게 플러스인데 얘가 마이너스일 거니까 이것은 기울기가 음수일 거야. 맞지? 오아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는 음수. 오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는 양수. 이렇게 봐주실 수 있겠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여러분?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기울기도 여러분 아까 y절편만큼이나 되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머릿속에 좀 잘 들어가 있는 내용이겠지만은 선생님 그래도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하다 보니까 말들이 좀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점으로 나타나는 문제들은 좀 쉽게 해결해야 돼, 얘들아. 자, 베이비 볼게요. 음. 자, 두 점을 지납니다. 지납니다. 됐죠? 그 지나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자 했어? 어떻게 보자 했어, 얘들아? 요게 x의 좌표, 요게 x의 좌표. 요게 y의 좌표, 요게 y의 좌표. 됐지? 한 방향으로 가면 돼, 한 방향으로. 여기서 여기로 가, 여기서 여기로 와. 선생님, 저는 거꾸로 가고 싶어요. 좋아. 그럼 여기서 여기로 와, 너도 여기서 여기로 와. 이렇게. 두 점이 한 방향으로 가야 돼. 알았지? 그것만 안 헷갈리면 돼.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분수로 나타냅니다. x의 증가량입니다. 보세요. 어느 하나이가 마이너스 삼에 있고 어느 하나이가 이에 있습니다. 증가는 얘가 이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얘가 이쪽으로 가는 거를 나타내시면 되는 거야. 됐지? 마이너스 삼이 이가 되었다는 말은 오른쪽으로 갔을 거 아니야. 그럼 몇 칸 갔다 이 말이야? 다섯 칸이 갔다 이 말이야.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다섯 칸을 구해낼 수 있지? 바로 산수로 요 뒤에서 앞으로 뺏는 값 이 빼기 마이너스 삼을 해주시면은 그게 다섯 칸 되지 않느냐 이 말이야. 맞습니까? 그래서 x끼리 빼고 y끼리 빼는 것을 순서만 잘 지켜주시면 돼요. 그게 기울기야. 자, 빼볼게. D에서 앞으로 빼면은 이 빼기 마이너스 삼 분의 얘도 D에서 앞으로 빼세요. 십오 빼기 K. 이게 기울기입니다. 됐나요? 선생님, 저는 앞에서 뒤로 빼고 싶어요. 그럼 그래 해. 자, 마이너스 삼 빼기 이에서 얘도 K 빼기 십오 이렇게 풀면 됩니다. 어차피 동일한 방법, 방향이기 때문에 이 값은 같게 나와야 된다 이 말이야. 됐지? 이게 기울기고 지금 기울기가 얼마래? 이게 사래. 그럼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뭐가 나옵니까? 등식 나오죠. 등식. 맞지? 중간에 는이 있는 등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등식의 성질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일 차 방식이 되겠죠? 좌우변에 곱하기 요거 계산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오잖아 얘들아. 마이너스로 곱해버리면 케이 마이너스 십오가 마이너스 이십 됩니까? 그래서 K 넘어오면 얼마야? 마이너스 오. 이렇게 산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니? 네. 자, 십이 번 문제가 시험에 곧잘 나오는 유형인데 이것도 우리가 좀 잘 봤던 유형이라 가지고, 그죠? 오케이. 자, 보시면은 뭐예요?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래요. 그죠? 설명이 많긴 많네요. 쌤이 좀 빨리 하는데도 많습니다. 자, 요까지, 요까지 할게요. 요까지 뭐 하겠습니다. 보세요. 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어야 돼. 쭈르륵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만약에 이 마이너스 이가 있어. 여기에 마이너스 사 일이 있어. 여기에 a 이가 있어. 선생님, 마이너스 사가 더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상관없이 그냥 그리면 됩니다. 맞죠? 어차피 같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자, 그래서 이 점을 A로 잡고 이 점을 B로 잡고 이 점을 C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맞니? 그럼 봐. 이게 동일 직선 위에 있다는 말은 얘가 y는 ax 플러스 b 돼야 되는데 이 a라는 값이 기울기잖아, 얘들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 요거 요거 넣으면 성립해야 되고 요거 요거 넣으면 성립해야 되고 요거 요거 넣으면 성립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맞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기울어진 정도, 이 기울어진 정도가 반드시 같아야 될 거야. 됐죠? 어, 기울어진 정도가 다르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기울어진 정도 다르면은 이렇게 가다가 이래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맞지? 그러면은 우리는 이거를 일차 함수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기울어진 정도가 같을 거니까 기울기가 같을 것이야. 자, 그래서 선분 에이비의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와 직선 에이씨의 기울기와 뭐 선분 비씨의 직선 비씨의 기울기, 이 세 개 다가 같으면 돼요. 됐죠? 그 중에 여러분들이 산수하기 편한 아이로 산수를 해주시면 돼요. 됐죠? 어. 자, 에이비의 기울기는요, 마사 마 이분의 일, 일 마, 마 이고요. 자, 에이씨의 기울기는요, 에마 이분의 이마 마 이고요. 자, 비씨의 기울기는요, A 플 사분의 이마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는이 세 개짜리인 방정식이잖아, 얘들아. 그제? 여러분들이 어떤 거든, 선생님 저는 얘로 풀고 싶어요. 선생님 저는 얘로 풀고 싶어요. 선생님 저는 얘로 풀고 싶어요. 네 마음대로 푸세요. 됐죠? 될 수 있으면 문자가 많이 사용되는 거, 요거 둘이 연결하는 거는 별로인 것 같아. 요도 문자 있고 요도 문자 있으니까. 그지? 그래서 문자가 한 개인 이걸로 문제를 푸는 것이 좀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떻게는 답은 나와요. 이래 푸나 저래 푸나. 알겠지? 그럼 요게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육분의 삼은 a 마이너스 이분의 사 이래 되나요?
분수에서 여러분 어떻게 대각선 끼리끼리 곱했을 때 그 값이 같다라는 걸 써먹으라 했다. 그리고 약분해버리면 요거는 이 남고 요거는 일 남으니까 에이 마이너스 이의 값이 마이너스 팔 되겠네. 맞니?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육. 이런 식으로 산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차함수 직선의 기울기까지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어이구. 자, 일차함수 그래프 그리기하고 도형의 넓이 쌓여, 도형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까지 나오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응용이야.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할 수 있겠죠? 어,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 어허, 생각 같아서는 구 번도 다 했으면 좋겠는데, 구 번도 여러분들이 한번, 자, 앞쪽에 거 팔 번이거든요. 팔 번은 기본적으로 다 풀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구 번은 여러분들이 일단 풀어올 수 있도록 합니다. 알았죠? 구 번까지 풀겠습니다. 다음 주. 우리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알겠지? 뒤, 뒤쪽에 보면 이제 활용이 있으니까 요걸 풀어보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막히는 문제들을 다음 시간에 쌤하고 같이 한번 더 풀 수 있도록 합시다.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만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여러분.